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우리나라의 이 혼란을 굉장히 부추기고 있는 거는 헌재입니다. 지금 3, 4개월 동안 내란 수괴는 이재명이었고, 이재명이는 야당 대표입니다. 여당 대표보다 권력 순위가 더 낮습니다. 8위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권력 서열 1위입니다. 1위가 쿠데타를 일으키겠습니까? 8위가 쿠데타를 일으키겠습니까? 결국 이재명이가 대통령병에 걸려가지고 지 사법 리스크를 없애려고 쿠데타를 일으켰다 그겁니다. 2년 반 동안 여의도 대통령 행세를 하다가 그것으로도 만족 못하고 사법 리스크가 계속 터지고 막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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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못 막으니까 이제는 대통령이 돼서 저 사법 리스크를 싹 없애버려야겠다. 법을 바꿔서라도 다 없애버려야겠다. 그러면서 대통령을 내란 수괴 이렇게 몰아붙인 겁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내란, 우리나라에서 흔히 쓰는 말은 아닙니다. 헌법상 대통령이 탄핵되는 이유는 내란 또는 외환이라고 나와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국민들한테 익숙한 단어는 내란이 아닙니다. 쿠데타입니다. 우리는 쿠데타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 친중, 종중, 친북, 종북이 너무 많아가지고 북한에서 쓰는 말을 우리 한국에서도 부지런히 쓰고 있는 것들이 간첩들입니다. 수괴가 뭡니까? 수괴가 우두머리 두목이지. 우리는 조선시대 드라마 맨날 하잖아요. 거기에서 역적, 역모 이런 말은 들어봤어도 내란, 수괴 이런 말은 우리 국민한테 익숙치 않은 말인데 지금 간첩들이 그런 말들을 굉장히 스스럼 없이 쓰고 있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헌재에서는 이미 결정이 나 있다고 SBS하고 중앙일보에서 보도를 했답니다. 5대 3 또는 4대 4 이렇게 되어 있는데 내란 수괴로 민주당 계속 밀면서 주장했던 거는 8대 0 인용, 윤석열 탄핵, 이것이 야당이 줄곧 하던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 항상 내란 수괴는 윤석열이야! 내란은 사형 또는 무기징역이야! 4개월 내내 들었던 말이고 국회에서 그들은 항상 윤석열 대통령이란 말도 도망가 버렸습니다. 윤석열, 윤석열, 수괴, 그리고 국힘의 저 찌질한 것들은 공모자 이렇게 몰아붙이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3개월 내내 당하다가 3월 1일부로 태세가 바뀌니까 국힘에서도 드디어 소리를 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5대4, 4대4 결정이 나니까 민주당이 발에 불이 떨어져 가지고 계속 한덕수 권한대행이 돌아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탄핵한다고, 한덕수 권한대행 다음부터는 계속 줄탄핵을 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4월 1일까지 마은혁을 헌재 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않으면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하겠다고 협박질입니다. 지금 온 나라가 불이 나 있고 산불이 엄청나게 덮치고 있고 산불이 안 잡혀서 발 동동 굴리고 그 지역이 아닌 사람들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오로지 저것들은 권력 찬탈 그것밖에 없습니다. 헌재에서 기각이 되면은 정당성이 인정되지 않았다. 이유가 뭐냐? 마은혁이를 임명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정할 수 없다고 떠든다는데요. 그렇게 말하면 정당성을 인정 안 한 것은 민주당입니다. 원래 국회 몫이 3명이었는데 3명을 주구장창 임명 안 한 것은 민주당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뜻밖에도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면서 탄핵을 주장하면서 갑자기 국회 임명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부랴부랴 정계선하고 조한창, 마은혁 지기들이 통과시켰잖아요. 근데 정계선이는 민주당 몫이었고 조한창은 국힘의 몫이었습니다. 마은혁은 원래 관례가 민주당과 국힘이 의논해서 적당한 사람을 뽑았어야 되는데 무시를 한 겁니다. 우리는 국힘 저것들하고는 의논할 필요가 없어. 왜 해? 저것들하고. 이러면서 무시를 하면서 선택한 사람이 마은혁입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마은혁이가 헌법재판관이 될 수가 없습니다. 헌법재판관이 뭡니까? 헌법을 다루는 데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헌법에서 그 조항이 빠지기도 하고 들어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중요한 자리에 어저께 사회주의, 공산주의, 지하조직에서 일했던 마은혁이를 헌법재판관으로 갈 수 있단 말입니까? 애초부터 마은혁이라는 사람이 판사가 된 것 자체부터 잘못됐습니다. 그런데 정당성이라고요? 정당성은 처음부터 민주당이 짓밟아버린 겁니다. 정당성을 따지려면 마은혁을 임명 안 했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 우리법 연구에, 국제법 연구에 속하지 않은 그런 사람을 뽑았어야 됩니다. 아무리 민주당이 양아치고 간첩들이라고 욕을 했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을 눈꽃만큼이라도 생각을 했다면 저런 짓을 해서는 안 됩니다. 대통령은 기각 내지 각하로 이미 결정이 나 있다면 헌재는 발표를 해야 됩니다. 전번에 한덕수 권한대행도 계속 발표를 안 했는데 김형두 재판관이 주심이었잖아요. 김형두 재판관이 선고 날짜를 잡혀가지고 발표를 해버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정형식 재판관도 선고 날짜를 지정해주고 대통령 기각 내지는 각하를 선언해야 됩니다. 지금 나라의 이 혼란은 헌재가 자초하고 있습니다. 별의별 말도 다 나옵니다. 박지원이가 헌재 재판관들한테 200억을 뿌렸단 말도 나옵니다. 이런 억울한 말을 듣기 싫으면 빨리 발표를 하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온 지금 유언비어, 루머, 산불 뒤숭숭합니다. 이런데 왜 대통령을 복귀를 안 시키냐 말입니다. 미국은 손꼽아 기다리고 있잖아요. 윤석열 대통령 복귀하는 날짜를. 근데 왜 안 시키냐 말입니다. 앞으로 헌재가 대통령 탄핵을 주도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헌재가 왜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까? 지금 김형두 재판관이 저쪽이라고 민주당 쪽에서는 말하는가 본데 우리의 바람은 김형두 재판관이 저쪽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정형식 재판관, 조한창 재판관, 김복형 재판관이 확고하기 때문에 절대로 인용이 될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것들이 마은혁을 임명하라고 난리를 치고 오두방정을 떨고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든지 국민이 고통받든지 상관이 없는 인간들입니다. 어떻게 저런 인간들이 국회의원인지 저것들을 뽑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들이 용납할 수가 있겠습니까? 빨리 헌재는 대통령을 제자리에 복귀를 시켜야 됩니다. 헌재가 무슨 자격으로 발표도 안 하고 계속 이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라가 더 이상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이게 뭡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헌재가 제대로 서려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처럼 그렇게 실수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빠른 판결을 바랍니다. 민주당 보세요. 대통령 선고하라고 안 하잖아요. 마은혁만 임명하라고 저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이게 뭡니까? 간첩들, 사기꾼들, 범죄자들 집단이잖아요. 거의가 다. 이러다 보니까 나라가 엉망입니다. 저것들이 개 돼지로 보는 국민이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이제는 두 눈을 부릅뜨고 정치를 제대로 봐야 됩니다. 우리가 정치를 외면한 사이에 가장 저질스러운 자들의 지배를 받는다고 플라톤이 그랬다잖아요. 우리는 항상 그 말을 명심하고 지금은 체제 전쟁 중이란 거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야 됩니다. 빨리 헌재는 대통령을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국민한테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니들이 무슨 자격으로 대통령을 잡고 있어. 내란은, 쿠데타는 이재명이가 일으켰잖아. 사실적으로 따지고 봐도 이재명이야. 근데 국민들이 이렇게 일어날 줄 모르고 문형배가 장난치다가 이렇게 했잖아. 2월 달에 선고한다고 대통령 초시계까지 갖다 놓고 그 난리 치더니 왜 발표를 안 하냐고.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